성령의 역사하여 주시고 주의 오늘 예언의 정하는 예를 통하여 하나님의 여자는 세계모양의 명예를 인정이 되게 하시고 예언의 예를 통하여 오늘 예언의 성령의 연애 정의 명예 역사하시고 우리 역사의 성령의 충만함을 성령의 권능을 이 모든 영지자들의 사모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어머니의 하나님의 지병후에 역사하여 주시고 이곳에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인도하여 주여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의 명예다 주여 역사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에 정말 차고 넘치는 은혜가 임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은혜의 성령이 충만을 부어주소서. 잘못된 모든 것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참된 능력을 역사하시고 역사하소서. 아버지 권능받는 시간 되게 역사하소서. 아버지 정말 아버지를 기도하는 깊은 교회 되게 역사하소서. 하나님의 깊은 능력 속에 들어가게 역사하소서. 피곤치 않은 새 능력 더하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에 뭐 차고 넘치는 성령이 충만을 부으시고 성령 세례가 임하게 역사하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인도하여 주의 영이 임하게 하시고 예수 오늘 강력한 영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이 교회 하나님의 은혜를 주는 은혜의 역사를 역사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주님 모든 영광 받아주옵소서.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의 능력, 참사랑 도하는 역사 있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게 하소서.
주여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인도하여 주의 영령 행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깨닫게 하소서. 호암영 캠프를 역사하시고 강력 선교 캠프를 역사하시며 아버지 호암영 제자들을 세우게 역사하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역사하여 원합니다. 주여 오늘 하나님이여 주의 은혜 성령의 영을 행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주여 오늘도 주의 예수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를 통하여 인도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말씀의 성취를 보게 역사하소서. 죄사함과 정말 역사하시고 죄사함의 능력이 임하게 하소서.
주여 오늘도 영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주여 오늘도 영안의 성령의 하도록 하나님께 성령의 역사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정말 아버지 하나님 속량고 죄사함의 능력이 임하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주 예수 그리스도 임하게 역사하소서.
주여 성령의 은총이 임하게 하여 주의 영으로 역사하여 주기를 소원합니다.
성령을 아버지 하나님 성령을 하나님의 영이 임하소서.
하나님의 오늘도 영령의 가운데 오늘도 주님께 역사하여 성령의 능력이 임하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은혜가 임하소서. 아버지 복음에 대한 능력, 복음의 능력이 임하소서.
하나님의 강력한 권능이 임하게 역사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 강력한 예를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실적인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계속 성령을 부으소서.
주여 은총으로 역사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은혜의 능력을 임하게 역사하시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오늘의 모든 영을 약하며 이 약하며 하나님의 은혜의 능력을 임하도록 주여 오늘 하나님 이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열심히 인양 예배가 회복되는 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영육자들이 하나님의 예배가 기도를 회복하며 온전한 예배를 회복하는 예를 통하여 이 교회 영적 부흥의 사도행전이 일어났던 저들의 역사들 하나님 성령의 대부흥의 역사가 하나님 이 교회에 일어나도록 주의 영의 역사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교회 되게 역사하소서. 오직 주님 바라보고 역사하소서. 오직 주님만의 영광을 받게 역사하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늘 문 여시고 역사하소서. 보좌의 권능이 임하소서. 감사드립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옵소서. 십자가의 능력 역사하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주옵소서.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말씀을 회복시켜 주시고 말씀으로 큰 권능이 있는 정말 아버지 백성 흉흉한 회수적에 정말 교회의 역사가 임하게 역사하소서.
하나님 강력한 성령의 운동의 역사가 성령의 역사가 사모에게 길을 벌어주시고 올해 저녁에 길을 벌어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하나님의 은혜를 역사들로 주여 강력한 역사의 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상이 무너진 역사 있게 하소서. 병든 자가 치유되는 역사 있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치유되는 역사 있게 하소서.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주님께서 동조하시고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더 깊은 기도하도록 방언의 역사들을 원합니다.
아멘. 주님 모든 영광 받아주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은혜가 임하소서.
하나님의 방언의 역사를 가져주시고 방언기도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권능을 더입어주기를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소서.
방언 기도하게 하시며 방언 찬양하도록 주의 영으로 강력한 기름 붓게 하여 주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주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충만하게 역사하소서.
하나님께 깊은 영성을 회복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경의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을 역사를 가도록 주님께 부족함이 없도록 주의 영을 강력하게 임하는 이 밤이 되게 하여 주기를 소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주여 주여 아버지 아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주여. 아멘.
아멘.